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한번 마넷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여기 마넷 도무송이 있고요. 찍다가 사실 끊겨가지고 상자가 열려 있어서 굳이 어차피 주소도 가릴 거 다 가렸고 해서 상자는 보여드리지 않겠고요. 그냥 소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리백 그 뭐지? 얘는 에펠탑 중 소하고 대 중에서 저는 대를 시켰어요. 왜냐하면 소를 시키고 싶었는데 대밖에 남지 않아서. 사실 이거 포리백 이거 그 뭐지? 이거 핑크색은 11장이고요. 얘는 9장이에요. 왜냐면 그 마넷 하시는 분께서 이게 지금 한 장이 모자라는데 이거 포리백 하나 더 넣어줘도, 이거 에펠탑 하나 더 넣어줘도 되냐고 물어보셔서 된다고 해가지고 그 뭐지? 된다고 하셔서 이거 에펠탑을 11장 보내주셨고요. 고요한 밤 이게 제일 많이 팔릴 것 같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얼른 구매를 했고요. 네, 이렇게 포리백이 두 개 왔고요. 그리고 이거 있는데요. 이거는 인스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그거 같은 건데요. 얘는 사각 투명 스티커 리본. 버전이 1, 2, 3 중에서 하나 있는데 전 그 중에서 잘 모르겠어요. 아마 저는 2 아니면 3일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는 벚꽃 고양이, 얘는 마카롱 토끼고요. 얘네 지금 다 소개한 거 다 2,000원이고요. 얘는 오픈미. 얘도 인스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그런 거 교환할 때 쓰려고 했고요. 원래 마넷 얘가 여기 <clears throat> 와 있었는데 제가 여기다가 붙였습니다. 그리고 덤들은 나중에 소개할게요. 얘는 수채화 밤비고요. 여기 사쿠라 있고 밤비 있고 얘는 분홍 색깔 밤비 있고 밤비 친구들 2명. 그리고 여기도 또 사쿠라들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또 밤비가 있어요. 이거는 얘도 수채화인데 여기는 나비가 있고 여기는 핑크 색깔 밤비가 없고 똑같은 색깔의 밤비가 있죠. 네. 아니지, 다른 색깔인데 얘는 핑크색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여기에는 그냥 밤비 친구인 토끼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슈팅스타 할로윈 있고요. 호박하고 쿠키하고 또 유령하고 마녀 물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고요. 여기는 유령 2명, 호박이 5개, 쿠키 하나, 별이 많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알람 울리고 제가 기침해서 별이 많고요. 그리고 마녀의 빗자루하고 이거. 그리고 제 손에 있는 그런 상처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앨리스. 얘는 행성 핑크고요. 원래 얘는 그거 같아요. 그 뭐지? 카드 여왕의 부하라고 해야 되나? 그거 같고요. 얘는 앨리스, 다른 옷을 입은 앨리스 있고요. 고양이 있고 지구가 있고 달이 있고 여기 해도 있습니다. 뒷면은 별로 가득 찼고요. 그리고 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얘가 이거 같아요. 리뉴얼 그 스페이스 그거 같고요. 여기 녹차 아이스크림, 쿠앤크 아이스크림 같고요. 얘는 아마 바나나? 아니면 망고? 얘는 딸기? 얘는 초코? 얘는 슈팅스타 아이스크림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는 아이스크림하고 달하고 별들이 있고요. 네, 이렇게. 그리고 얘는 플라워 행성이라고 하는 wrapping지예요. 네, 제가 이거 산 이유는 실제로도 없지만 그림으로도 이렇게 돼 있는 걸 보지 못해서 진짜 너무 예쁘고 신기해가지고 한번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뒷면은 이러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wrapping지인데요. 얘는 그 뭐지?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네, 플래닛. 얘도 여기 앨리스 있고 아무튼 구성이 여기 있는 인물들이라고 해야 되나? 인물들은 다 똑같지만 그 색깔하고 그런 게 다 다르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노란 색깔도 있고, 네, 아무튼 다양한 그런 wrapping지가 있습니다. wrapping지 다 4,000원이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얘는 가격을 잘, 아, 얘는 900원이었던가? <clears throat> 아닌데? 아무튼 큰 인스인가? 아무튼 얘네들은 큰 거 3개는 2,000원이고요. 얘는 잘 모르겠고, 그리고 포리백 이거 뒤에 이거는 1,400, 여기 앞에 거는 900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덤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테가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맨질맨질한 그런 거고요. 네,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얘도 마테인데 얘는 좀 잡지? 그 책장, 잡지 책장 넘기면 약간 좀 무슨 뽀드득하는 그런 소리 날 때도 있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갖고 싶었는데 그냥 돈이 너무 많이 드는 것 같아서 사지 못한 wrapping지인데 마넷님께서 이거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그렇다고 덤으로 달라는 얘기는 하지 않았는데 주셨는데 감사하고요. 얘는 세보니까 25장이고요. 그리고 이걸로 한번 이거 올 때 그 뽁뽁이 그런 역할 하시라고 하라고 이렇게 마네님께서 막 구겨서 넣어주시잖아요. 그것까지 합하면 27개입니다. 네, 이렇게 잘 받았고요. 네, 빠짐없이 다 왔습니다. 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거워라. 네, 마넷 꼭 잘 이용해 주시고요.
제가 막 뜯다가 여기 뜯겼는데 <laughs> 진짜 조심스럽게 뜯어야 되겠네요, 다음에는. 네, 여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진짜 덤들도 많이 주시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네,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